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 일 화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기사 때문에 아침부터 놀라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미국 뉴욕 남부법원 판사 제드 라코프라가 토레스 판사의 리플 판결이 유사한 사건의 선례가 될 수 없다고 강조하면서 테라폼랩스의 변호사가 요청했던 소송 기각을 거절한 내용입니다. 이전에 테라폼랩스 변호사가 스테이블 코인은 증권이 아닌 통화이기 때문에 미국 법원의 소송 기각을 요청하면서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리플 판결을 인용을 했었고요. 또 에스이씨는 또 해당 판결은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이번 테라폼랩스의 소송 기각 요청에 인용하면 안 될 것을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스이씨가 항소의 의지를 가지고 있구나라고 그때 또 한번 화제가 되었던 거 기억하실 텐데요. 어쨌든 토레스 판사의 판결 이후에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의회가 입법을 위한 움직임이 분주해지고 또 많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는 엑스알피가 재상장이 된 상황에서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우선 공식적인 리플 관계자 의견을 공유드리고 제 의견도 함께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 리플 최고 법률 고문은 테라 사건의 판결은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라는 리플 판결에 대해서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테라 사건은 이제 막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판사는 에스이씨가 주장하는 모든 것을 사실로 받아들여야 한다. 그렇지만 리플의 판결은 이 년 이상 소요된 완전히 사실 기록이 법원에 제출된 후에 나온 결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한 나는 다른 사람들이 테라 판사가 리플 판사의 추론을 잘못 읽은 것을 포함해서 제기한 의견들에 대해서 뛰어들게 할 것이다. 가령 이 차 시장 거래자가 누구에게서 사는지 모를 경우 누구에게든 돈을 투자할 수 없다는 점을 놓쳤다는 것. 이런, 이런 것들이 하나의 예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 최고 법률 고문은 이와 동시에 비디오 클립을 하나 만들어서 트윗에 올렸는데요. 증권과 투자 계약 그리고 디지털 자산에 대한 혼란을 정리하기 위한 비디오인데 해당 내용이 많은 법률 관계자들이 리플 소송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존 디슨 변호사의 경우에는 어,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본인은 판결문을 읽지는 못했는데 테라폼랩스 사건을 맡은 파-, 판사가 최근 리플 판결을 지적한 것은 충분히 예상 가능한 일이었다. 나는 이전에 같은 지역 판사라도 성향이 제각각이며 리플 사건을 담당한 토레스 판사의 견해에 동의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언급한 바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각각의 케이스마다 하위 테스트를 접근해 보았을 때 그것이 증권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 토레스 판사 판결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코인 자체는 디지털 자산일 뿐인데 그것이 어떻게 거래가 되었느냐에 따라서 투자 계약이 성립이 되어서 증권이 될 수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건데요. 리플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사실관계와 그리고 기록들을 근거로 살펴보았을 때는 결국에는 프로그래밍 거래는 투자 계약이 성립이 될 수 없어 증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리플이 기관에게 판매한 엑스알피에 대해서는 투자 계약으로 보았습니다. 즉 기관이냐 개인이냐 이 문제가 아니고 매매가 이루어지는 과정이 투자 계약으로 성립이 되었느냐 아니냐 여부에 따라서 판결이 진행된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하위 테스트가 어떠한 구체적인 케이스별로 어떤 경우에는 투자 계약이고 아니고를 나열하고 있지 않고 또 설명하고 있지도 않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테라폼랩스 사건을 담당한 판사 입장에서는 일단 에스이씨가 기소한 권도형 등의 사기 사건 등에 대해서는 아직 완벽하게 들여다보지 않은 상태에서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그대로 인용할 수는 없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것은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왜냐하면 두 사건이 근본적으로 문제의 본질이 비슷한지 다른지부터 사실관계를 검토하면서 확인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따라서 이 짧은 시간에 그것을 완벽하게 파악을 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고, 특히 테라폼랩스가 어떻게 유통 과정을 거쳤는지, 특히 프로그래밍 매매를 진행하는 동안 개인 투자자에게도 어떤 영향이나 광고를 진행했는지 등등 재판을 진행하면서 확인될 만한 사실관계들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검토가 끝나지 않는 한 일단 에스이씨의 주장을 받아들이고 기각 요청을 거절하는 것은 저는 맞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그런데 만약 정말 이 판사가 암호화폐는 다 증권이고 동일한 자산을 두고 거래 성격에 따라서 증권의 유무를 달리 해석하면 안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이때부터는 정말 암호화폐 업계와의 전쟁이 시작이 되거나 혹은 입법적인 문제로 가야 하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해당 판사가 이렇게까지 이야기하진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사실상 입법 자체가 없기 때문에 판사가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임의로 정의하고 판결하는 것이 힘들 것이고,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비정형 증권으로 해석이 될 만한 요인이 있어야 하는데 거기에 대한 열쇠는 투자 계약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투자 계약을 해석하고 판결할 때 판사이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그 근거가 굉장히 충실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해당 판사가 암호화폐 전체 확대해서 증권 유무를 이야기할 가능성은 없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단지 루나테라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 계약을 해석하는지는 봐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테라폼랩스의 어떤 판결이 있더라도 리플 판결은 달라질 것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지고요. 다만 리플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번 권도형 측 변호사가 리플 소송을 인용한 것 자체가 사실은 바람직하지 않았다 생각이 되고요. 시기상으로 이런 사기 사건에 인용이 되었다는 점을 볼 때 리플의 타이밍이 별로 좋지 않았다라는 사-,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사기 사건은 사기 사건일 뿐 사기 사건을 암호화폐 사기 소송이라고 불리는 리플 판결에 인용하려고 한 것은 굉장한 무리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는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법률 전문가들의 의견들이 올라오면 같이 공유 드리겠습니다. 웨일 얼럿에 따르면 사억 엑스알피가 두 차례에 걸쳐서 lockup에서 해제가 되었습니다. 엑스알피가 lockup에서 해제가 될 때마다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는 단지 리플이 운영 자금을 조달하고 또 제삼자에게 판매하기 위해서 매월 약 십억 엑스알피를 에스크로에서 방출하는 시스템에 의해 진행되는 것으로 진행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사용하지 않는 엑스알피는 또 매월 말에 에스크로로 다시 반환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약 사백칠십억 정도의 엑스알피가 에스크로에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리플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엑스알피 그리고 시장에 이미 풀려서 거래되고 있는 엑스알피의 유동성에 따라서 가격 예측에 대한 내용이 있어서 공유를 드립니다. 웰스파고 비즈니스 지원 매니저가 엑스알피가 향후에 이 개월에서 칠 개월 내에 백 달러에서 오백 달러의 가격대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는 굉장히 파격적인 기사가 있-, 바로 그것인데요. 그녀가 주장하는 백에서 오백 달러 가격대 예상 배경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 현재 차트를 중심으로 과거 트렌드를 반영해서 기술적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투자자라면 보는 기본적인 뭐 알에스아이 그런 내용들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요. 가령, 어, 어제도 한 기술적 분석가가 상승 트라이앵글에 따라서 전고점을 기대해 볼 만하다 이런 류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웰스파고 관련자는 그러한 기술적 분석들은 모두 엑스알피가 소송과 엮여있는 동안 증권이라는 전제하에 진행된 트렌드, 트렌드들이고 이제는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예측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자산의 성격이 전혀 달라졌는데 왜 자꾸 과거의 차트 트렌드를 반영해서 앞으로 가격을 예측하느냐 이 말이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예측해야 하느냐. 이제부터는 엑스알피의 효용과 실제 응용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가치를 새롭게 평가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령 엑스알피를 스위프트와 비교해보면 스위프트가 하루에 약 사천사백팔십만 개의 메시지를 처리하는데 이는 엑스알피가 달성할 수 있는 것의 절반에 불과하고 또한 훨씬 빠르고 효율적인 transaction이 엑스알피는 가능하기 때문에 XRP 자산은 미개발된 잠재력이 굉장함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리플을 보유한 것을 포함해서 약 천억 개의 엑스알피가 있는데 엑스알피의 유동성을 고려해서 약 칠백오십 개의 엑스알피가 약 칠백오십억 개의 엑스알피가 삼백 개에서 천 개의 다양한 은행이라든지 유동성 제공자, 정부, 그리고 거래소에 걸쳐 분배가 되고 그걸 XRP 가격으로 다시 환산하기 위해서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엑스알피는 일 달러보다 훨씬 높은 가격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선 칠백오십억 개의 분배를 제쳐놓고서라도 삼백 개에서 천 개의 다양한 은행, 정부, 거래소 등의 분산이 되기 위해서는 리플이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해야 할 것인가, 그 부분이 결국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리플 XRP 투자자라면 적어도 리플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심 있게 보아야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